새토리님, 새토리님, 그 소식 들었어요?
뭔데요? 근데 왜 속삭여요?
그냥 재밌잖아요.
아, 뭐야. 그래서 소식이 뭔데요? 허, 그게 뭐예요? 너무 무서워, 무서워.
아이, 정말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다고요.
아, 헤헤, 그건 몰랐네.
그래서 옆집 마녀한테 들었는데 이 앞에 조금 무시무시한 터널에 토마스가 있대요.
토마스? 그 토마스 기차요? 여기 앞에 터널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얼굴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
토마스, 나 토마스 좋아하는데 토마스 기차 보러 간다.
새토리님 같이 가요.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토마스 기차를 보러 왔어요. 아까 그 터널로 나왔는데 왜 기차역이지?
아, 이번에 터널이 새로 생겼다고요.
저기 저 터널 안에 토마스가 있다는데 너무 기대돼요. 그럼 빨리 만나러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 지금 기차 지나가죠?
어? 여기 근데 들어가면 저희 기차에 치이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 <laughs> 어, 그러면 안 되는데.
기차가 지나간 다음에 들어가야겠다.
어, 그죠? 조금 기다려 볼게요. 오, 이제 지나가죠?
게임을 하려면 이 안으로 들어가세요.
좋아요. 어,
어? 터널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딘가로 왔거든요?
이게 뭐지?
응? 하얀?
짜란. 아, 기차가 지나가네.
아, 그러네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안으로 가면 토마스를 만날 수가 있겠죠?
맞아요. 지금 지나가는 기차는 토마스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일반 기차예요. 오, 지금 기차가 지나갔죠? 오, 잠깐만요.
오, 이제 다시 가면 왜요?
잠깐만. 바로 뒤에!
바로 뒤에요?
뒤에, 뒤에, 뒤에 봐봐요.
에? 뭐야?
오, 잠깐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눈이 왜 그래?
뭐야? 토마스는 토마스인데 눈이 이상해.
오, 아.
잠깐만, 여기도 토마스가 엄청 많은데요?
어, 그런데 여기는 좀 착한 토마스?
착한 토마스가 누워있어.
그죠? 오, 뒤에서 토마스 기가 쫓아온다.
어, 이 터널에 와도 됐던 걸까?
잠깐만요. 이거 맞아요?
잠깐만, 기차가 불타고 있는데?
오, 지금
이상한 터널에 온 것 같아.
맞아요. 오, 빨리 가봐요.
어, 좋아요. 지금 기차 사고가 났는지 막 부글부글 난리가 나고 불도 났어요.
그죠?
기차가 찌그러졌어.
아니, 이거 토마스 그냥 구경하러 왔는데 너무 막, 그죠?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뒤에서 막 이거 봐, 눈 봐요. 오, 오, 잠깐만.
와!
저 볼 때가 아니야.
어?
왜요?
이 기차가 많이 부서졌나 봐요.
아, 그러네. 막 밖에가 보이죠?
저희 기차를 타긴 탔는데 이상...
야, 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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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잠깐만요.
뭐야?
우주선이 있는데?
어, 뭐야? 여기 외계인?
뭐야? 외계인의 영혼.
외계인도 있고, 뭐야, 이거 독극물.
와, 조심히 가야겠다.
맞으면 안 되겠죠?
아니, 이 터널 진짜 이상해.
아, 잠깐만. <laughs> 맞아요. 이거 오자마자 너무, 너무 무서운데요?
저주받은 터널인가 봐요.
어떻게 해요? 저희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 잠깐만. 너무 가까운데?
뒤에 있어! 잠깐만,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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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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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앞에, 앞에, 앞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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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야.
아, 앞에도 토마스가 있었어. 방금 지난 토마스는 착한 토마스였나봐요.
그죠? 그리고 지금 아, 나쁜 토마스 계속 계속.
어,
쫓아오거든요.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시공간이 뒤틀렸어요.
너무 돌아가는데요?
아니, 철길이 막 돌아가.
어? 그죠? 아니, 이 기차는 여기서도 잘. <laughs> 어, 그죠?
이걸 어떻게 오는 거지?
오, 새토리님 저희 살아서 탈출해봐요.
어, 좋아요. 아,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역시 터널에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
그죠? 오,
와, 와, 여기서 엄청 잘 오고 있잖아.
그죠? 계속 계속 오고 있어. 오, 아, 아, 너, 너도 너무 무섭다.
와, 왜 갑자기 나타나는 거야?
아니, 착한 토마스가 아니에요.
엄청 깜짝 놀라게 한다고요.
그죠? 어, 여기 뭔가 있, 있거든요? 장애물이?
뭔가, 맞아요. 기름통 같은 게 있어요. 이것도 닿으면 안 될 것 같죠?
그죠? 여기 뭔가 다 수상하니까 절대 닿지 말아요.
오이? 오이? 좋아요.
죽을 수도 있다고요.
와, 이거 토마스가 설치해놓은 함정인가?
아, 그런가 봐요.
어, 이것도 쏙쏙 빠져나가서 짜란.
오, 그죠? 어, 이 사이사이로 가면 되겠죠?
맞아요.
잘 가고 있어요?
어?
와, 아, 이거 시작하자마자 너무 긴박하다.
그니까요.
바로 쫓아오니까.
어, 잠깐만.
응? 왜요?
여기 옆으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바로 가면 되겠죠?
어? 어?
어, 뭐야?
에?
어?
에?
안 가져요? 뭐야?
안 가져요.
뭐야?
안 가지는데?
잠깐만. 잠깐만. 토마스 오는데?
토마스가 오는데.
토마스 오는데요?
토마스가 오는데? 오는데? 오는데?
오, 토마스 너무 가까워요.
잠깐만. 어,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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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와, 토마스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오, 토마스 계속 와요. 오, 뭐야, 앞, 앞, 앞에 기차 온다. 오른쪽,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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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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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오케이. 어, 뒤에, 뒤에 계속 오거든요?
와, 토마스, 토마스.
어, 안 가죠, 안 가죠. 아, 아, 야, 뭐야, 이거.
와, 잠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마세요.
너무 무서운 터널이에요.
오, 지금 계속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와, 눈이 너무 반짝거려.
그죠? 새토리, 새토리.
아니야! 어, 새토리가 맞긴 한데 내 이름 어떻게 알았니?
<laughs> 사인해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내 팬인지 몰랐잖아.
근데 왜 도망치시죠? 근데 왜 도망치는 거죠?
<laughs> 어, 빨리 안 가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요.
어, 새토리님 사인해달래요. 빨리 가요.
어, 기차한테 어떻게 사인을 해줘요?
<laughs> 오, 오, 빨간 기차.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토마스의 영혼.
오, 그 뭐야? 잠깐만요. 여기는, 여기는 우주?
에? 뭐야, 예쁘잖아.
오, 뭔가 눈 그런 거죠? 눈? 눈 내린 것 같아요.
맞아요.
오, 약간 차분해지는데 뒤에 기차가 지금 저 무서워가지고 잠깐밖에 못 봤어요.
이거 별인가? 계속 오고 있어요? 우주도 따라올 수 있어? 어, 어, 일단 다시 터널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 어, 일단 그죠? 지금, 지금 기차도 계속 오고 있거든요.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네네, 네네네.
어, 빨리 도망가야 돼.
오, 열심히 도망쳐봐요.
이거 상자는 그래도 탈출하기가 쉽죠?
이쪽으로. 아, 그죠? 다도 괜찮아요. 어, 뭐야? 이제, 어, 이거 탈출? 이대로?
어, 뭔가 바깥으로 나온 것 같은데?
어, 좋아요.
토마스, 토마스, 우린 탈출한다.
토마스, 마스야. 오, 뭐야?
와, 막 물이 흐르고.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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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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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에, 에.
오,
아니, 여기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오,
맞아요. 어, 조심조심 옆으로 떨어지지 않게.
그죠? 앞으로만 가줘요.
좋아, 잘 달려서 뒤를 돌아보지 마.
어, 절대 뒤를 돌아보면 안 돼. 기차, 저희 지금 기차보다 빨리 가고 있다고요.
돌아보면 안 돼. <laughs> 어, 저희 기차보다 빨리 달릴 수 있어요.
그죠? 어, 토마스 계속 계속 잘 오고 있고요.
뭔가 지금 앞에 빛이 보여요.
어? 저 이대로 탈출하는 건가요?
어, 이렇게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것인가?
아니, 이거 새로 생긴 토마스 보러 왔다가.
맞아요. 이상한 토마스일 줄은 몰랐지.
그죠?
어, 빛이 보여.
오, 빛이 보여요.
빨리 달려.
저희, 저희 살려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laughs> 어, 그죠, 빛.
<laughs> 좋아. 거의 다 왔어요.
그죠? 토마스야, 우리 좀만 떨어져서 지내자.
<laughs> 이제 다 왔어.
어, 한번 나가볼게요. 과연? 어?
어, 뭐야?
뭐야?
어딘가로 와줬어요.
그죠? 토마스 기차가 멈췄죠?
에?
어? 이거 괜찮니? 마스야?
원래 이렇게 짧았어요? 뒤에가 다 없어진 거 아니야?
뭐야? 아, 엄청 긴 줄 알았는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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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요. 와.
아니, 아니, 이런 차가 와가지고 토마스가 부서졌어.
뭐야? 음악도 나와요, 갑자기.
에? 무서운 토마스가 죽었어요.
어, 그니까요. 뭐야? 어, 깜짝아.
어, 그럼 저희 무사히 탈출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빠져나가 볼까요?
어, 좋아요. 일로 가면 탈출할 수 있나?
뭔가 막 빛이 나오는데?
그죠? 과연...
짜잔!
어?
아, 처음으로 돌아와지네.
아, 그러네. 여기 안에 한번 가볼까요? 여기 미니 기차도 있다. 예.
와, 엄청 귀여워요. 아, 여기 막 도넛도 팔고 기념품 파는 데였네.
그죠? 아, 그죠? 뭐죠? 토마스한테 살아남은 기념?
<laughs> 어, 감사합니다. 여기서도 볼 수가 있었네요.
어, 아, 그러네. 이렇게 사고가 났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